안녕하세요. 양천구체육회입니다. 오늘은 인라인 스케이트 중에서 주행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는 다리를 11자로 한 상태에서 오른발을 옆으로 푸시, 11자, 다시 푸시, 11자. 교육생과 함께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다리를 11자로 만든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눌러준 정경 자세를 만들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양손을 무릎하고 한 발 옆으로 그대로 옆으로 무릎이 핀 상태에서 밀어줍니다. 하나, 다시 둘 하면은 제자리로 11자, 둘, 다시 하나, 둘, 다시 하나, 둘. 다리가 밀 때는 뒤로 가기보다는 그대로 옆으로 나갔을 때 중심발과 미는 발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밀어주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처음에는 많이 밀기보다는 가까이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하나, 둘, 더 좁게 미세요. 하나, 좁게 밀고, 둘, 하나, 둘, 오케이, 그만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오른발 밀기를 배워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반대발이 왼발 주행 연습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